안녕하십니까, 방글라입니다. 오늘 저기 완선 누나 오디션 영상이 올라왔어요, 드디어. 아, 부끄럽더라고요, 보려니까. 그래서 이 큰 몸뚱이를 냉장고 뒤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보긴 했는데, 지금 리뷰 영상을 남기려면 제대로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몹시 약간 발가벗는 느낌이 들고 부끄럽습니다만 한번 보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ike a virgin, touched for the very first time. Like a virgin. Whoa, whoa, whoa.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글라 테레비. 춤이 자동으로 튀어나와.
야, 오늘 어떤 일이세요, 저기?
오늘이 음, 바로 어, D-Day입니다. D-Day. 어, 제 유튜브 그 신청을 하신 분들의 오디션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스튜디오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실물을 실제로 뵀는데, 제 연예인들 많이 보긴 했거든요. 백화점에서 일하면서도 많이 봤고 그런데, 아, 역시 얼굴이 진짜 진짜 조그마시고 마르시고 그냥 되게 딱 인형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날 엄청 더웠어요. 엄청 더웠던 기억이 납니다. 계속 보시죠. 빵댕이로 시작을 하네요, 오프닝 영상. 저 핑크색 양말이 접니다. 음.
오늘 뽑히실 것 같으세요?
당근이죠. 뽑아주세요. 뽑아줘야 해. 제발, 제발.
그리고 우리 형님, 네.
오늘 그 노래.
아니, 지금 보시면은 다리가 지금 쩍 벌려가지고 친구들이 왜 이렇게 다리를 쩍 벌리고 있냐고 꼴보기 싫어 죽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등치가 큰데 제일 또 모서리에 앉게 됐어요. 근데 옆에 애기 참가자가 앉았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벌어진 상태로 유지가 된 것 같습니다. 보시는 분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몇 살, 몇 살? 열 살?
열네 살이래요.
열네 살?
어떻게 알고 참가하게 되셨어요, 오늘?
오빠, 아빠가 좋아하셔서.
사실 완선 누나를 모를 나이잖아요, 열네 살이면. 그래서 약간 거기 계신 모든 참가자들이 약간 딸내미 보는 그런 느낌으로 다 그냥 봤던 것 같아요. 보기만 해도 그냥 흐뭇하고 뭔가 기, 어, 응원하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빠!
아, <laughs> 예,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오빠.
음.
너무 오랜만이고
너무 오래, 오랜만이에요.
너무 오셔서 깜짝 놀랐어요.
너무 감사해요. 지금 몇 년, 우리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 것 같은데? 아, 요즘 너무 또 핫해가지고.
아유, 요즘에 오빠가 너무 핫하시죠?
아, 네, 뭐가 핫하죠.
아, 나 진짜 오빠 안 보이는 데가 없다.
진짜 두 분 다 약간 선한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그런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오늘 처음 이제 오디션을 봐서 여기서 한 세 명 정도 뽑아서 이제 제가 춤을 가르쳐주는 그런 컨텐츠예요.
네. 음, 아, 예.
그래서 오빠가 같이 심사 좀 해달라고.
아, 지-
안녕하세요.
어, 이때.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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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합니다. 사진이나 이런 영상보다 훨씬 더 멋지고 아름다우시네요.
그 중에 저도 하나인 줄 알았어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더 화면보다 나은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할 거는 각자 자기소개, 자기 탤런트를 마음껏 뽐내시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연령대가 이렇게 다양한 분들을 이렇게 만나니까 참 좋네요. 예. 화면하고 똑같으시네요.
네, 저는 화면하고 똑같답니다, 누나가. 감사합니다. <laughs> 뭐 차이가 없는 게 더 좋은 걸 수도 있지 않습니까? 웃지 마세요. <laughs> 웃길 일입니까, 지금?
어, 그리고 이렇게 보고. 언니도 직접 다 보셨어요? 그럼요. 제가 보고 해야죠.
그래서 저는 오디션 영상은 약간 관계자분들이 보고 뽑으실 줄 알았는데 누나가 실제로 보고 뽑았다고 하셔가지고 거기 계셨던 모든 분들이 다 감동받았던 것 같아요.
뜨겁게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깜짝 놀랐잖아요, 이때.
환영해주세요. 뜨거운 박수 시작합니다. 둘, 셋 하면 파이팅으로 시작하자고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구십이 년생 연기를 하고 있는 음치, 방치, 공치, 양치는 하고 왔습니다.
음.
아.
양하나입니다.
야.
이때부터 약간 자기소개를 해, 뭘 특별한 걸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압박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장기요? 아, 그러면은 연기 잠깐 할,
어, 이때부터 갑자기 이사님이 장기를 물어보셔가지고 머릿속이 파파파파파파 뭘 해야 되나, 뭘 해야 남을까 막 그런 생각을 또 하기 시작했으면 생각이 하나가 더 많아졌어요, 지금. 자기소개랑 장기.
네, 저는 직장 생활을 삼십 년, 어, 사월 말로 그만뒀어요.
어, 형님. 응.
여기 지원도 우연히 저는 사실 봤어요. 우연히 봤는데 그래서 팬한테 물어봤어요.
음.
응.
야, 이분 어떻게 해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삼 일을 고민하다가 지원을 했어요.
어.
하여튼 오늘 굉장히 즐거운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당락에는 상관은 없고 인생에 있어서
음.
응.
이런 게 저한테 처음이었거든요.
아.
아니, 말씀하신 것처럼 당락에 상관없이 즐기러 오셨다는 게 되게 조금 감명 깊었다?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 그러니까 막 떨리지 않으세요라고 이렇게 여쭤봤을 때 그래서 떨리는 거 전혀 없다고 그냥 즐기러 오셨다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세는 그런 마음가짐을 본받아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요, 사실 리듬 속에 그 춤을 연습했걸랑요.
야, 음.
엊그제까지요. 근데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댄스를 아무리 했어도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사각꽃으로 바꿔서 내 나름대로 창작의 춤을 추자.
어, 완전 멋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전 뭔가 슬펐어요. 이렇게 팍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처음 나온 약간 발라드 같은 그런 노래가 나왔던 거죠, 이제. 그래서 저는 저만 발라드지 않을까 했는데 약간의 긴장을 하게 되는 그런 참가자 분이셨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아주 에이스. 어우.
방송 댄스 어, 선생님 아니세요?
아니, 진짜 어, 저보다 잘 추세요. 아니, 제가 갈, 레슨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탈락입니다.
<laughs> 아이고, 애기.
안녕하세요.
음.
십일 년생 진아입니다.
십일 년생 지금 열세 살이에요?
중학교 일 학년.
아, 정말.
저를 알아요?
그 예능에서
예능에서 봤어요. 혹시 광기 오빠는 알아요?
아, 어디서 봤어요?
드라마
드라마? 네, 아버지 뭐 하시노?
근데 이거 아버지 뭐 하시노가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천일 년도예요. 이천 년, 이천일 년도일 거예요. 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친구 개봉했을 때. 그러니까 당연히 모르겠죠? 음, 격세지감을 느꼈습니다.
아버지 뭐 하시노 이 대사 아세요?
아, 몰라.
몰라요.
모르지, 모르지.
저 분발하겠습니다. 근데 완선 씨도 전화할 때 시작하신 거예요?
어, 이 친구보다 한 살 많을 때.
아, 중이 때?
음, 그래요. 그럼 뭐, 뭐 준비했어요?
삐에라는 노래 부르고 루틴 준비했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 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잠깐만, 이제 다음 내 차례인데? 마스크 끼고 할까봐 너무 너무 부끄러워.
안 돼.
<laughs>
안 가려져. <laughs> 닮았다, 닮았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올해 마흔 살 된 방석준이라고 합니다.
우리 나이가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무슨 마흔이야, 마흔은 벌써?
후회 없이 조금 살아보고 해보고 싶은 거 해봐야겠다 해서 퇴사도 결정을 했고.
아, 결혼하셨나요?
아니요.
이게 편집이 많이 돼서 그렇지 달달달달달달달달 떨렸거든요. 막 그 음성이 막 느껴졌을 거예요.
준비하신 거 보여주세요.
어떻게 보여주셔도 돼요.
충격이라는 노래.
어!
충격!
짱구를 엄청 돌렸어. 뭘 해야지 누나한테 기쁨과 임팩트를 동시에 줄 수 있을까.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 했습니다.
그건 내게 충격이었어. 정말.
아따, 목소리 우- 아주 우렁차네요. 판을 할, 판소리를 할 걸 그랬나 봐.
이젠 필요해요.
그냥 프리랜스.
네, 프리 댄스. 저, 제가 좋아하는 게 프리 댄스입니다.
프리댄스라고 하지만 <laughs> 아침에 연습실 빌려가지고 엄청 연습을 한 거예요, 이게. 뭐 어쨌든 필이 담겼으니까 프리댄스겠죠, 뭐. 어. 어쨌든 만들어진 프리댄스였습니다, 사실은. <laughs> 어, 저 광규 형님이 저렇게 따라 하셨구나. 나는 너무 떨려가지고.
이젠 잊어야 해요.
<laughs> 아유, 너무 공손하고 다소곳하다. 어. <laughs>
아니, 이게 사실 이렇게 즉흥으로 추기가
아,
미안해요, 누나.
아,
즉흥이 아니에요.
네.
<laughs>
앞에서 직접 춤을 뮤지컬 안무가
어, 우리 잘생긴 친구였어요. 음.
어떤 곡인가요? 저 피에로는. 아, 피에로.
아니, 삐에로는 우리 보고 우찌가 최다 오디션 곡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clears throat> 이 노래한테 그렇게 많이 몰릴 줄 몰랐는데 그렇더라고요.
아, 예.
역시 피에로다.
역시 피에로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확실히 아까 그 라원이 그 친구랑 이 진성님이랑 이렇게 봤을 때 팔다리를 쭉쭉쭉 뻗고 마른 분들이 <laughs> 더 확실히 더 뽐새가 나더라고요. 어, 마른 것들이라고 하고 싶었는데 마른 분들이, 네,
또 잘 쳤던 분이 누가 있지? 또 한 분 계셨던 것 같은데. 이게 일기잖아요.
그, 예.
예, 그- 그러니까
오디션 그거 영상 보냈을 때부터 나는 이 사람은 꼭 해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이분이 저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도 모르죠, 진실은.
예쁘면 하고 싶었고, 어.
음, 맞아요. 필이 아, 저분은 뭐 연기를 하셔도 될 만큼.
연기를 해도 될까요, 광규 형님?
왜 본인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저이고 싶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피디님. <laughs> 저이고 싶다고요. 아무도 모른다고요.
어, 솔직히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
음.
다들 사연도 있으시고.
사연이 진짜 다 다양했어요. 연령대가 다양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지금 편집이 그 사연이 다 나왔으면 약간 다큐멘터리 삼 일이 됐을 수도 있어요. 음, 사연들이 다 많아서 조금 슬프기도 하고 뭉클하기도 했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오디션은 뭐 본 적도 없지만 보통의 오디션 현장과는 조금 더 다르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슈퍼스타, 슈퍼스타 K.
그걸 어떻게 기억하시죠? 어, 갑자기 또 열받네. <laughs>
원래 계획은 결과도 다 오늘 알려드릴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초이스가 어려워요.
음,
그래서 <laughs> 저희가 개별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시간을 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용기 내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어,
예.
지금 이 영상이 업로드될 시점에는 제가 이제 당, 당선이 아니지. 합격! 어, 합격한 그 영상이 이제 완선 누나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고 나서 제가 이 영상을 업로드를 할 거거든요. 칠월 십육일 날 찍었어요. 제 기억에. 칠월 십육일 날 찍었는데 칠월 십팔일이 제 생일이었어요. 근데 십칠일 날, 아, 전화를 주셨어요. 같이 합격하셔서 같이 하게 되셨다고. 정말 너무나 그, 아우, 이렇게 또 말이 안 나오네. 너무나 기쁜 생일 선물을 받았다. 너무 감사한 생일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열심히 임하게 되었습니다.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짱이었어요.
이게 기고만장하면 안 되잖아요. 마지막 촬영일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완선 누나 엘피 제가 갖고 있던 거를 가져가서 사인을 받았어요. 잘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 되게 눈치 보고 있잖아요. 사진 한 번 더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이게 사람이 모든 그런 운때가 맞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서비스업을 계속 했었는데 일을 그만두지 않았으면 오디션에 참가할 생각도 못했을 거고 도전할 용기도 안 났을 거예요. 근데 저는 어차피 제 자유와 행복을 위해서 퇴사를 한 마당에 완선 누나가 그 오디션 자리를 만들어 주신 거고 그 타이밍이 맞아서 제가 정말 당락에 상관없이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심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끝이야?
음. <laughs>
宁夏外的呀，王手帮手啊，甘肃阳张刚경宁夏，王中新阳永襄阳，金手的西呀呀呀，王小花西呀哎呀。